여러분, 윤달이 찾아왔습니다. 그냥 스쳐가는 평범한 달이 아닙니다. 윤달은 하늘과 땅, 조상과 후손의 깊은 인연이 맞닿는 특별한 달이며 우리 삶에 놀라운 변화의 기운을 불어넣는 시간입니다. 지금 이 순간 스스로에게 물어보아야 합니다. 나는 이번 윤달을 달력의 한 장처럼 흘려보낼 것인가? 아니면 내 자식의 막힌 운명을 열고 우리 가문이 복의 씨앗을 심는 기회로 삼을 것인가? 이 한 가지 선택이 여러분 가정의 미래를 송두리째 바꿀 수 있음을 명심해야 합니다. 윤달은 흔히 삼 년에 한 번, 길면 오 년에 한 번 찾아옵니다. 이렇게 귀한 시간을 우리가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집안의 기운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자녀들의 복덕 또한 크게 증진될 수 있지요. 불교에서는 윤달을 하늘과 땅, 인간의 기운이 잠시 비어있는 달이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그것은 단순한 공백이 아닙니다. 법계의 문이 활짝 열리는 달, 우리가 짓는 선행이나 불선행이 평소보다 몇 배로 돌아오는 달입니다. 그렇기에 이 달을 무심히 흘려보낸다면 아무 일도 없는 게 아닙니다. 받을 수 있었던 무량한 복덕을 스스로 놓쳐버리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여러분, 혹시 자녀들이 알 수 없는 이유로 어려움을 겪고 있지 않습니까? 공부가 막히거나 직장에서 뜻대로 풀리지 않거나 알 수 없는 병으로 고통받고 있진 않은가요? 혹은 가정이 답답하고 풀리지 않는 문제들로 가득 차 있나요? 부부간의 불화, 재정적인 고통, 가족 간의 갈등 때문에 마음이 났나요? 그렇다면 지금이 바로 윤달이 여러분의 가정과 사랑하는 자녀를 위해 마지막이자 가장 확실한 기회입니다. 이 기회를 붙잡으면 오랫동안 집안에 맺힌 탁한 기운이 정화되고 자녀들의 막힌 운명 또한 시원하게 뚫릴 것입니다. 오늘 저는 오랜 세월 스님들이 전해온 가르침과 수많은 불자들의 체험을 바탕으로 부모라면 윤달에 반드시 실천해야 할 세 가지 법문을 전하려 합니다. 이 세 가지를 놓친다면 자녀의 운명은 물론 우리 가문의 업장조차 풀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러니 부디 하던 일을 멈추고 온 마음으로 집중해 주십시오. 이 말씀이 여러분과 여러분 가정의 삶에 분명한 빛이 될 것입니다. 첫째, 조상 천도입니다. 조상님의 한을 풀어야 자식의 길이 활짝 열립니다. 윤달은 예로부터 망자의 달 혹은 귀신의 달이라고 불렸습니다. 이 시기는 돌아가신 조상님들이 우리 곁으로 가장 가까이 다가오는 때이며 더 나아가 지옥의 문이 잠시 열려 중생의 고통이 덜어지는 시간이라고 불교 경전은 분명히 전합니다. 이 특별한 시기에는 살아있는 자와 망자 간의 소통이 평소보다 훨씬 원활해집니다. 따라서 조상님들의 한과 고통을 풀어드릴 절호의 기회가 되는 것입니다. 불교의 핵심 경전인 지장경은 이렇게 전합니다. 지옥의 문이 열리고 고통받는 중생의 업장이 잠시 가벼워질 때 그 순간에 공덕을 짓는 이는 헤아릴 수 없는 무량한 복을 얻으리라. 망자에게 지극히 회향하면 그 복덕은 지옥의 고통에서 벗어나 극락왕생하게 하고 살아있는 후손에게는 재앙이 소멸하며 복과 지혜가 충만해지리라. 여러분, 이 귀한 윤달의 조상님을 위한 천도제를 꼭 올리십시오. 비용과 시간이 들더라도 그 이상의 가치를 지닌 가장 중요한 의식입니다. 천도제는 단순한 제사가 아닙니다. 조상님의 영혼을 고통에서 벗어나게 하고 더 좋은 곳으로 나아가도록 돕는 자비로운 행위입니다. 이와 함께 지장경 독송을 올리고 조상님의 고통을 위로하며 나무 아미타불, 관세음보살을 간절히 염송하십시오. 여러분의 진심 어린 기도가 시공간을 넘어 법계에 울려 퍼지고 오랫동안 조상님을 묶어두었던 한과 업장이 풀려나면 놀랍게도 자녀들의 막힌 운명도 시원히 열리게 됩니다. 조상님의 업은 후손에게 그림자처럼 드리워집니다. 그 한이 풀리지 않으면 아무리 애써도 자식의 삶에는 알 수 없는 어려움과 반복되는 고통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 윤달에는 꼭 조상님을 위한 천도 의식을 행하십시오. 그분들의 영혼을 편안히 보내드리는 동시에 사랑하는 자녀의 앞길을 환히 밝히는 가장 현명한 지혜가 될 것입니다. 이 천도는 단순히 과거를 정리하는 것이 아니라 미래 세대를 위한 가장 강력한 투자입니다. 둘째, 부모 자신의 참회입니다. 나의 업이 자식의 삶을 막고 있었음을 인정하고 진심으로 참회해야 합니다.
부모가 살아오며 알게 모르게 지은 크고 작은 업은 그림자처럼 자녀의 삶에 깊이 드리워집니다. 이것은 숙명론이 아니라 에너지의 흐름이자 인과의 법칙입니다. 불교 근본 가르침인 법구경은 이렇게 전합니다. 악한 행위는 그 지은 이의 그림자처럼 항상 따르고 선한 행위는 그 그림자를 밝히나니 몸과 그림자가 분리될 수 없듯 업과 과보 또한 그러하니라. 이 말씀처럼 부모의 마음이 탁하고 과거의 업장이 풀리지 않았다면 자녀의 삶에도 어둠이 드리울 수 있습니다. 셋째, 복덕의 회향입니다. 지은 복을 반드시 자식에게 돌려야 합니다. 윤달에 우리가 정성을 다해 짓는 복덕은 평소보다 몇 배로 불어나며 그 공덕이 무량하다고 불교는 가르칩니다. 이는 윤달이라는 특별한 기운이 우리의 선행에 더 큰 힘을 실어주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반드시 기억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아무리 큰 복을 지었다 하더라도 그 복을 올바르게 회향하지 않으면 그 공덕이 여러분이 원하는 곳에 제대로 닿지 않을 수 있습니다. 마치 귀한 선물을 포장만 해놓고 정작 건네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따라서 복을 지은 뒤에는 반드시 구체적으로 발원하며 회향해야 합니다. 제가 윤달에 지은 모든 무량한 복덕과 공덕을 사랑하는 저의 자식들에게 온전히 회향하나이다. 이 공덕으로 우리 가문이 맑고 밝아져 모든 액운이 소멸하고 저의 자식들의 삶이 지혜와 복덕으로 가득 채워져 어떠한 역경 속에서도 흔들림 없이 빛나는 삶을 살아가게 하소서. 이것이 바로 여러분이 윤달에 쌓은 복이 사랑하는 자녀의 운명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키는 가장 확실하고 강력한 방법입니다. 회향은 단순한 의식이 아닙니다. 우리가 쌓은 공덕의 방향을 정해 그 에너지를 자녀에게 집중시키는 필수 과정입니다. 부모의 간절한 마음으로 회향할 때 그 에너지는 단순히 물질적인 복을 넘어 자녀의 잠재력을 깨우고 어려움을 이겨낼 힘을 주며 지혜롭고 행복한 삶을 살아갈 용기와 영감을 선물하게 됩니다. 불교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보시, 지계, 인욕, 정진, 선정, 지혜. 이 여섯 가지 육바라밀이 복덕을 쌓는 가장 근본적인 방법이라고. 윤달의 공덕을 쌓고 그 복을 반드시 자녀에게 회향하는 것이야말로 부모가 자녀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가르침이며 세대를 넘어 이어질 가장 큰 사랑의 표현입니다.
윤달에는 이 모든 것을 실천하고 그 공덕을 자식에게 회향할 수 있는 최적의 시기입니다. 여러분의 진심 어린 회향은 자녀의 앞날에 밝은 빛을 비출 것입니다. 윤달은 단순히 달력에 추가된 날이 아닙니다. 그것은 법계의 문이 잠시 열리는 신성한 시간이며 돌아가신 조상님들과 살아있는 부모, 그리고 우리의 미래인 자녀들의 운명을 새롭게 써내려갈 수 있는 소중한 기회입니다. 주저하지 마십시오. 미루지 마십시오. 다음에 하지 뭐라는 생각은 복덕을 놓치는 가장 큰 함정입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라는 부처님의 가르침처럼 오늘 밤부터라도 이 세 가지 실천을 꼭 시작하십시오. 조상님들을 위한 간절한 천도제를 준비하고 매일 백팔 배와 진심 어린 참회 기도를 올리며 작은 것이라도 보시와 선행을 베풀고 그 무량한 공덕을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회향하십시오. 특히 사십구 일 동안 꾸준히 수행을 이어가는 것을 강력히 권합니다. 사십구 일은 불교에서 새로운 시작과 완성을 의미하는 특별한 숫자입니다. 지장경은 이렇게 전합니다. 만약 사십구 일 동안 정성을 다해 공덕을 지으면 죽은 자의 혼이 그 업의 길에서 벗어나 복된 길로 인도될 것이며 살아있는 자 또한 무량한 복덕을 얻으리라. 그 공덕은 망자를 극락으로 이끌고 산자에게는 재앙을 소멸시키고 복과 지혜를 더해줄 것입니다. 여러분의 꾸준한 정성이 돌아가신 조상님의 오랜 업장을 풀어주고 그 결과 사랑하는 자녀들의 삶을 더 밝고 행복한 방향으로 이끌어갈 것입니다. 이 모든 과정은 여러분 자신의 마음을 닦는 수행이자 자녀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무형의 유산입니다. 이제 결단하십시오. 내 자식을 위해, 내 가문을 위해 지금 바로 이 윤달의 기회를 붙잡으십시오. 오늘 밤 조용한 곳에서 초 한 자루를 켜고 마음을 가다듬은 뒤 자비로운 관세음보살님의 명호를 백팔 번 염송하십시오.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한 번 한 번 염송할 때마다 사랑하는 자녀의 얼굴을 마음속에 떠올리며 이렇게 발원하십시오. 이 모든 공덕이 저의 사랑하는 자식에게 온전히 전해져 지혜와 복덕이 함께하고 어떤 역경 속에서도 흔들림 없이 밝은 삶을 살아가게 하소서. 여러분의 간절한 기도가 법계에 울려 퍼지고 우주의 모든 긍정적인 에너지가 여러분의 기도를 도와 사랑하는 자녀의 운명이 가장 밝은 길로 나아가는 기적을 반드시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부탁드립니다. 이 영상이 끝난 후 주저하지 말고 댓글에 관세음보살이라 적어주십시오. 여러분의 댓글 한마디 한마디가 법계에 닿아 부처님의 가피와 관세음보살님의 자비로운 광명이 여러분의 가정에 충만히 깃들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윤달이 가져올 무량한 복덕은 여러분의 마음과 실천에 달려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십시오. 시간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십시오. 사리부타였습니다. 감사합니다.